네, 권리와 의무 <laughs> 당연히 이행해야 합니다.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씨, 이 씨에 사로잡힌 자. 오빠가 오늘 말씀 중에 사로잡힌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예전에는 그런 말씀을 들어도 별로 가슴이 안 뛰었거든요. 근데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에게 사로잡힌 자는 어떻게 <laughs> 표현이 되냐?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이 접니다. 이렇게 선포할 수밖에 없고, 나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로 힘을 받은 완전한 피조물입니다. 이렇게 선포할 수밖에 없는 <laughs> 나와 세빈이도 선포하자. 이렇게 선포할 수 없는 그 자리로 저를 이끄는 것 같습니다. 너무 깊이 감사가 되고, 어떻게 제가 꼭 만나야, 어떻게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흙인 이 사람이 꼭 만나야 할 예수를 만나게 됐고, <laughs> 그리고 만날 수밖에 없는 예수를 만나게 됐는지 너무 신기한 일이지만, 제 인생에 이렇게 예수 씨가 심겨졌다는 게, 떨어졌다는 게 너무 깊이 감사가 됩니다. 씨가 떨어졌으니까 저도 이렇게 선포를 할 수밖에 없는 이 자리에, 그래서 선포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 자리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깊이 감사하고, 어떻게 이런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원선이 오빠 말씀이 다 제게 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깊이 들리는지 너무 깊이 감사가 되고, 영원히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이 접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구속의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. 세빈이도 선포해라. 나다.
씨를 뿌려 선포하네. 구속복음 안에서 창조주앞 피조물은 하나님의 법이라네. 시공간너머 해답가지고 내려오지 못한 예수 분명한 복음 아는 것 없지만 일상화된 핵심 고맙고 감사해. 누구라도 보면되고 알수있는 이 생명 끊임없는 도전으로 참온전하게 자란다. 시공간너머 해답가지고 내려오지 못한 예수 분명한 복음 새씨가 완성돼 뿌려서 추수해 열매를 거두네.
은혜. 저 종자 보관소라는 게 있잖아요. 인류가 위기에 닿았을 때 그 씨를 이제 방출하는 거죠. 그러니까 예전에 시리아 내전이 있었을 때 그렇게 이렇게 씨를 방출해 가지고 그 시리아 그 지금도 싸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걸 효과를 본 적이 있는데, 우리 교회가 50년 만에 F1, F2, F3 얼마 접종, 이게 뭡니까? 이 교접을 했는지 모르지만 드디어 씨가 완성됐습니다. 할렐루야! 씨가 완성됐으니까 완성되면 할 일이 뭡니까? 뿌리는 겁니다. 할렐루야! 지금 우리는 창고 대방출, 참 세일 시간이 왔습니다. 야, 형님이 그 넓은 대륙에 가셔가지고 마치 정탐꾼처럼 이 씨가 된다, 이거를 보여주셨어요. 할렐루야. 내부 씨 완성은 자기 형님이 계속 이게 뭐면 교접에 성공하셨고, 이제 이 밖으로 방출하는 거는 <laughs> 원선 형님이 보여주셨어요. 이제 내외적으로 다 완성됐습니다. 우리가 가는 것이 씨를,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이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